보이나? 스킨이 멋있음을? 어류방구 신스킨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실명 따위 무서워하지 않고 기절 따위 무서워하지 않는 이번 판은 그냥 아무 고민 없이 하겠습니다. 무띵킹 방구다. 사드화이트, 너흰 사람 잘못 건든 거야. 누가 사드화이트 맞출래? 아, 이거 옆으로 뺐네? 아, 두 녀석이네요. 올라가겠습니다. 귀찮으니까 저기는. 좋은데? 너도 여기 내릴 거야? <laughs> 귀엽네. 붕, 붕. 내렸어야 되는데 너. 넌 안 내려서 죽는 거임. 붕. 후레쉬 쏘러 와봐. 기대하고 있으니까. 위에 있죠 지금. 자, 걸고 걸고. 정지가네 이 양반은. 막을 수 있을까? 엠피오 좀 온 시키자고. 또 캠핑 안 합니다. 붕, 붕. 자만심. 아, 뒤로 가는 거야? 비춘데 너. 다음. 이게 자만심이라고. 림스님 지금 헤드셋 꼈나요? 그럼요. 왜 그러시죠? 헤드셋 꼈습니다. 왜, 왜, 왜? 이거는 살벌하잖아 지금. 도끼가 뽑았어. <laughs> 얘들아, 너희 사드화이트 맞출 때까지 흐름 좋았잖아. 왜 그러는데? 그새 유대감이 약해졌나? 나의 무띵킹 방구 앞에서 무릎 꿇었나? 보자 이거야 한번. 어디 갔습니까? 올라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지? 저기로 다 뛰었나 본데 그냥? 그럼 이 양반이 구하러 가겠네? 귀찮군 귀찮아. 얘들아, 후레쉬 어디 갔나 이거?
너가 후레쉬야? 이건 뭐하나 이거?
순화해서 해달라고 하셔서 바꿔봤습니다.
음,
얼굴이 참 인상 깊으시네요. 어디서도 쉽게 보기 힘든 독창적인 느낌입니다. 이런 배 모양은 아무나 내기 힘든 거랍니다.
좋은 표현이신 것 같습니다. 응? 들이밀면 그만이야. 얼굴이 진짜 자유분방하시네요. 칭찬이시죠 여러분들? 애들아, 니들이 뭐 아무리 내리고 해봤자 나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질러버려. 들어가 버리는 사람이라고. 이제 차이가 느껴져? 너희들의 그런 테크닉, 뭐 기술, 잔기교 힘으로 눌러버린다 그냥. 알아들어? 난 그냥 힘으로 눌러버리는 사람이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그냥 애들 힘으로 제압되는 거? 저는 잔기술, 테크닉으로 제압, 테크닉? 힘으로 제압해버리는 사람이야. 아, 여기로 간 거야? 발전기 안 차. 귀찮아. 아, 또 귀찮게들 뛰시네 또 이거. 깡이 좋아. 아, 이 친구요? 꽤 됐죠. 이 친구 꽤 됐어. 수완! 요새 수완 드는 귀염쟁이들이 많어. 옹. 좋은데? 응, 안 돼. <laughs> 친구, 느리잖아. 친구 느리잖아. 왜 이렇게 느린데? 어? 나에게 좀 뜨거움을 주는 사람은 없나? 나에게 뜨거움을 주는 사람은 없나? 일로 와봐. 뺀 거야? 숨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일로 와! 애들이 못하는 건 아니야. 제가 너무 무생각으로 하고 있긴 한데 진짜로. 왠지 보실 것 같더라.
응? 나 보또 안 봐줘? 저기 발전기 돌아갈만 하고 내가 저기 안 차고 견제를 안 하고 와서 너무 노견제란 말이지 지금. 한번 가봐. 그 사람도 이거리고 못생기긴 했지 캐릭이. 여길 내가 안 차고 왔단 말이야. 아까 딴 데를 돌릴만 한다 이러면. 이걸 아까 찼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지금 한 반은 까졌겠다. 저길 돌리나 그럼 진짜 애들이? 차줘 한번. 너무 안 차면 좀 그러잖아. 도망을 잘 가. 응. 이러면 한 두 개가 돌아갈 만한데 발전기 순간적으로. 봅시다 한번 이 친구가 어떻게 하는지. 아. 왜 여기 낑겼어? 음. 아니 애들이 너무 겁을 먹긴 하는데. 얼른 발전기 돌려야 너네가 나갈 수 있다 얘들아. 그래. 그걸 돌려. 저 밑에 거 돌려야지 당연히. 그래 돌려야지. 원래 방구할 땐 대깨발. 저기 돌리고 있으면 최고. 보긴 할게요 한번. 여길 돌려야 베스트인데 이걸 안 돌리네. 불합격. 아, 내가 친구들한테 너무 빡세게 안, 해, 안 하고 있는 거긴 함. 이미 방구를 해다는 거 자체가 좀 빡센 거긴 해서. 봉. 봉. <laughs> 이미 방구하는 거 자체가 좀 빡세긴 해서. 파멸적이잖아. 사 드와이트는 용서할 거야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이 내가 그거긴 했어. 애들한테 한 명 더 뽑고 이래서 좀 약간 여유있게 가는 중. 저는 어차피 근데 무생각 작전이라서 시원하면 됐잖아 쟤. 그치? 보이면서 사람 되거든 그냥. 이게 보시네요. 얘들아 보시 발전기들 동안 너희 뭐했니? 얘는 아까 똑같이 하네. 그 잔류 의지가 남아있나? 설마? 됐고. 닷! 이 삼 킬은 하겠는데 그냥 킬스피드로. 내가 이렇게 해도 애들이 발전기 안 돌리면은. 고추를 너무 좋아해. 어? 이게 안 다친 녀석 같은데? 다친 녀석 같은데? 붕.
붕. 후레쉬 써줬으면 좋겠다 나한테. 붕. 이제 판자도 안 내린다. 엠큐자니까 나. 이건 좋았는데요? 붕. 심리전 할 필요가 없잖아. 응? 난 노심리전, 너는 심리전 많이 해. 나는 그냥 잡아버리는 사람이야 이럴 때. 열심히 해보라고. 응? 이게 방구니까. 막걸리요. 거긴 아닐 거 아니야. 왠지 아닐 것 같음. 애들 겁먹어서 여기일 것 같음. 잘 맞춰왔네. 그래도 살리러 갔어. 좋은디요? 어디로 간겨? 역시 무띵킹은 강하다. 여기 있으면 알아서 오겠지 뭐, 그지? 삼픽이 여길 잡으러 오겠지. 안 오나? 안 오나? 키라고 오나 일픽? 아니 애들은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여러분들도 시원한 게 필요하시면 방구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 내가 원하던 게 바로 그거야. 이게 누구야? 수완 자꾸 왜 쓰는 거야? 뭐 있다고? 어? 이건 좋은데요? 오, 멋있는데. 머리 좋은데. 붕. 너도 맞으면 빨라질 것 같지? 나는 비추야. 아, 뭐 엠피오 예측하면 뭐 할 건데. 어차피 나한테 얻어 맞는데. 나 판자기자 면역이라고. 당신 이제 위험하잖아. 붕. 이게 어류방구다. 기름 맞으면 더 빨라지죠, 어류라서. 완전 겁먹었는데? 내 생각은 숨을 오 구한다 이거를. 거리가 엄청나네. 후레쉬는 도대체 언제 쓰는 거야 친구야?
후레쉬 도대체 언제 쓰는 걸까? 물어봐도 될까? 음... 앞에 있잖아, 그죠? 아, 이걸 미리 내리면 뭐하냐고, 엠피라서. 스피드에 제압이 되는데. <laughs> 이거 마지막에 왜 맞은 거야, 이거는? 마지막에 안 맞으면 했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고생했다, 친구야. 이게 바로 무생각 어류 방구인가. 마지막에는 사실 안 맞으면 했는데 진짜로 안 맞을 줄 알았거든요. 맞지 영문을 모르겠네. 어류 방구를 보여드립니다. 이야 이야. 복도에서 죽여주마. 스킨이 멋있잖아. <laughs> 아유 징그러. 나도 이건 싫어 좀. 아유 어디로 먹는 거야. 야! 스킨은 기세다. 결국 질러버린 어류 방구. 꼬리가 예쁘죠? 스킨은 기세야. <laughs> 잡으러 갑시다. 어우. 집착이 누군가요? 당연히 이쪽에 있을 텐데 애들이. 안녕하세요. <laughs> 방구 상태는 내리는 게 낫지. 이 사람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빠르지? 아, 꼬리에 마우스라는 거 귀엽잖아. 그리고 아, 여기잖아. 여긴가? 야, 집착이면 때리면 안 돼. 어, 얘 집착이면 때리면 안 돼. 차놓기만 하고 가야 돼요. 에이다가 공구통이니까 무조건 얘를 노려줘야지 나는. 너무 또 캠핑하면 안 돼. 발전기가 많이 돌아가 버릴 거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리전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잘 구하긴 했네. 이걸 구하는 사람이 그러면 다음에 가, 돌리겠네 이거를. 이걸 못 돌리게 한 건 좋지. 이게 원감을 쳐줄 테니까. 어? 이거보다 많이 돌아간 게 있네 발전기가. 그지? 저쪽 같은데 한번 가봐. 금방 돌리려고 할 거예요. 공격 가보자. 이건 누가 돌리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같은데? 어? 힐소리 난다. 아, 왜 못 찾았지? 오케이, 파악 완료. 안녕하세요. <laughs> 힐하면 뭐하는데? 어? 에이다. 너 발전기 돌리고 싶잖아. 힐하면 뭐하는데? 발전기가 안 돌아가는데. 에이? 응, 외곽 발전기 다 까졌어. 니야! 너 스프야 뭐야? 난 더 빨라. 도망가질 못하잖아. 이, 삼, 사. 에이다 힐하나요? 내가 더 빨라. 음, 붕, 붕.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너도 알아둬. 환자 내리고 아까 처음 한 친구들처럼 발전기 돌려야 돼. 그냥 환자 최대한 빨리 쓰고 무조건 대개발로 가야 돼. 발전기 안 돌리면 무조건 져요. 그거 아니면 답 없음. 진짜로. 지금 너무 세지긴 해가지고 내려야 돼 이거 그냥. 좋아요. 이 사람 원감을 안 썼지 내가. 좋잖아 친구들, 그치? 이렇게 잘 돌려야 돼. 이게 그나마 상대법이야. 이렇게 해야 이길 수 있어요.
붕. 충전. 잡아줘도 되겠지 이제? 어차피 갈고리 걸긴 걸어야 돼서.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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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않을까? 내가 이거 집중, 나 집중 못하면? 니아 힐했고. 친구들이 다 인큐면 좀 빡세긴 한데. 앞에 니아가 보이나? 붕. 왜 자꾸 걸어다니는 거지 이 사람? 붕. 스프 쓰면 뭐. 이거 한 바퀴 더 돌면 죽어요 무조건 여러분들. 너 스프잖아. 돌고 공속 팔 채웠고 원감 들어갔고 이걸 됐고 삼 픽을 좀 걸어야겠네요. 일 픽이랑. 우... 뭐 어디까지 간겨? 되게 잘 피하긴 했다잉? 어디 있을까요? 방금 발자국 소리 나지 않아? 잘못 들었나요 제가? 아, 잘못 든 게 아니네. 우... 우... 얘 궁금하긴 하다. 누군지. 너구나. 우... 우... 잘 돌리긴 하네 이 양반. 이래도 뭉치는 건 어떡하나. 걸고. 우...
이게 세이블 같거든요? 자살하는 거 아니겠지? 우... 자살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백철하긴 해야 되는데 말이죠. 어, 구하나 다행이다. 어? <laughs> 이 친구 한번 더 걸면 이제 올잭 조건이다. 맞습니까? 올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 우... 칼집 맞아도 내가 초스피드 따라가는 거 보여줄게. 아무 상관없다는 거 칼찌가. 우... 어, 내가 훨씬 빨라. 우... 그리고 아, 근데 이게 잘하면 여기 돌릴 수 있어요. 근데 힐을 해서 다행히도. 둘이 사, 오, 육. 아, 그러네. 삼, 사백 진짜 라즈케어 됐네. 하지만 올즉으로 깔끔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무나 잡아도 되죠 이제? 웅, 웅. 세이블이 저쪽에 오네요. 웅, 웅, 웅. 예! <laughs> 방금 창문 넘어가고 보신 분이야. 영영영영영. 창문 넘었었는데? 난 살릴 줄 알았거든?
왜 안 살렸을까? 내가 직처하는 동안 살릴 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멀리는 못 갔을 거예요. 니아가 스프린트라서 걸어다닐 거긴 하거든? 있어 봅시다. 일단 찾아봅시다 한번. 잘 할 공산이 커요, 스텔스를. 찾아주고 일단 올킬 과제에다가 올집 과제긴 하니까 조금 지풀을 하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 그냥 개구싸움 갈까? 깔끔하게? 사장님 정해주십시오. 지풀 안하고 그냥 깔끔하게 개구싸움 가서 져? 아, 이겨? 지풀을 끝까지 하면 뭐 이길 수 있, 확률이 높아지겠지. 근데 우리 스타일 아니잖아. 시원한 거로 가자. 확인. 어디 갔어?
지플.
지풀 없이 갑니다, 사장님. 무타님. 깔끔하게 가겠습니다. 나는 당당하게 갈 거야. 개구싸움 당당하게 갑니다. 친구에도 기회를 줘. 영영영. 도전. 난 개구싸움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고. 캐리. 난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니까. 해내는 사람이니까. 야, 옷 없는 걸 탓해라. 심지어 출구 위치도 좋아. 니아 열쇠 아니면 못 나가겠는데요. 열쇠밖에 없어 이거는. 열쇠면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열쇠가 아니라고 상정하자고. 스킨이 딱 봐도 개구가 좋게 이기게 생겼잖아. 어류라서 냄새도 잘 맡게 생겼잖아. 하지만 열쇠가 일반적으로는 잘 나오지 않는 템이다. 나오질 않아. 어류가 냄새 맡는다고? 아, 냄새 맡냐고요? 맞지 않나요? 아, 원래 어류 하면 또 냄새. 열쇠 아니야 이거? 좀 불안하긴 하다. 우리 한국인이면 좀 한국 친구들 많, 많았지 않나 아까? 이걸? 직처당하기 싫다는 건가? 당해줘라 한번 직처.
아, 직접 한번 당해줘. 올지가 안 될 듯? 고생했다. 아, 안타깝네, 안타까워. 하지만 방구가 얼마나 센 줄 알겠죠, 여러분들? 이게 이기기가 힘들어, 방구가 세가지고. 이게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 세가지고 지금.